자세가 인생을 바꿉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자세가 인생을 바꿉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갈수록 학교에서 아이들의 자세가 좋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수업시간 자세뿐 아니라 평소 서 있는 모습, 발표할 때의 자세도 나쁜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문제의 심각성은 어느 정도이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초등학교에서는 40분 수업 시간에 10분 쉬는 시간입니다. 아이들은 40분 동안 바른 자세로 의자에 앉아서 수업에 임해야 합니다. 수업 시간 아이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의자에 엉덩이를 바짝 붙이며 허리는 꼿꼿하게 세우고 시선은 선생님을 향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정말 아이들이 수업 시간 자세가 나쁩니다. 나빠도 너무 나쁘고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과장하는 게 아니라 수업 시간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교실에 CCTV를 설치해서 보호자님들께 아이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일단 바른 자세로 제대로 앉아있는 아이들은 극소수입니다. 다리를 꼬고 앉거나 의자 끝에 엉덩이를 걸치고 기대어 앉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턱을 괴고 있고 다리를 떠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예 평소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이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자세가 반복되면 척추 옆 굽음증, 평소 많이 들어봤던 척추 측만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척추 옆 굽음증은 골격 성장이 왕성하고 성장이 완료되는 청소년기에 원인을 알 수 없는 특발성으로 주로 발병되며 요통, 어깨 통증, 두통, 갈비뼈나 골반뼈의 변형으로 심폐기능 이상 유발, 소화기능 불균형 초래, 집중력과 성장장애 유발 등 건강 및 학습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무하는 충남교육청에서는 척추측만증 학생 조기 발견 및 지속적 관리를 위해 척추측만증 예방교육, 척추측만증 검진 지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지난 4월 말 6학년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이동 검진 차량에서 흉부 X선 촬영으로 척추측만증 검사를 실시한 것입니다. 검진 결과 척추측만증으로 의심되는 학생들에게는 개별 통보를 했는데 실제 유소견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어린 초등학생들이라 그런 것이라 보여집니다. 척추측만증은 콥 각도 또는 측만 각도에 따라 분류되며 경증은 측만 각도가 10도에서 20도로 정상 범주로 간주되며 특별한 치료 없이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중등증은 측만 각도가 21에서 40도 사이로 성장기 청소년의 경우 보조기 착용이나 정기적인 관찰이 필요하고 중증은 41도 이상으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제가 관련 논문도 찾아봤는데 2016년 한국발육발달학회지에 실린 특발성 척추측만증 여자 중학생의 콥 각도와 건강 관련 체력의 연관성에 따르면 청소년기 척추측만증은 적절한 관리와 운동을 통해 예방 가능하며 체력 증진과 비만 예방을 목표로 한 운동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게 논문의 결론이었습니다.
와우!
척추 측만증뿐 아니라 거북목 증후군도 심각합니다. 거북이가 목을 뺀 상태와 비슷하다고 하여 거북목 증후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은 근골격 질환으로 잘못된 자세로 인하여 목, 어깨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통증이 생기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평소 컴퓨터 모니터를 많이 보는 사람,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사람에게 자주 발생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의 가장 큰 원인은 눈높이보다 낮은 컴퓨터 모니터를 장시간 같은 자세로 내려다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모니터를 똑바로 쳐다보다가 점차 고개가 숙여지면서 목이 길어집니다. 이렇게 머리가 앞으로 또 아래로 향하는 자세가 지속되면 목과 어깨의 근육뿐 아니라 척추에도 무리가 생겨 통증이 발생합니다. 책을 보는 자세에서도 유발될 수 있어서 아이들 중에서 거북목 증후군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이 나타나면 목덜미와 어깨가 뻐근하고 아프며 어깨 근육이 자주 뭉치고 통증이 생기며 쉽게 피곤해져서 학습 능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척추 측만증과 거북목 증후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하루에 한 번은 꼭 아이들에게 바른 자세를 강조합니다. 수업을 시작할 때 수업 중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대부분 의자에 세상 편한 자세로 앉아 있습니다. 여자아이들은 책상 다리를 하거나 다리를 꼬고 딱딱한 의자인데 기대어 앉습니다. 당연히 아이들이 척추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난주 영어 원어민 선생님 수업 시간 잠시 아이들의 앉아있는 모습을 찍어보았습니다. 매일 한 번씩 수업 시간 아이들에게 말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앉는 자세를 똑바로 합시다. 엉덩이를 의자에 바짝 붙이고 허리를 세워서 앉으세요. 어릴 때부터 똑바로 앉지 않으면 나중에 커서 허리 디스크나 척추 측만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면 저는 아직 괜찮은데요. 이게 편하거든요. 라고 대답합니다. 당연히 아직 어린 초등학생들이니 당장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중고등학교에 진학하면 의외로 청소년 허리 디스크나 척추 측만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의 경우 성인들은 그 고통과 힘듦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도 몇 명의 선생님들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오랫동안 앉아있지 못하고 서 있어야 하거나 계속 병원 치료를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앉거나 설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스트레칭도 꼭 필요합니다. 요즘은 인터넷 검색을 하면 다양한 스트레칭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걸 보면서 어릴 때부터 스트레칭과 몸 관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정의 보호자께서 적당한 스트레칭 영상을 찾아 자녀와 함께 규칙적으로 하는 것도 좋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의 경우 장시간 같은 자세로 컴퓨터를 보면 목과 어깨 근육이 뭉쳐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어깨와 가슴을 바르게 펴고 모니터를 눈 높이까지 올려서 맞춥니다. 그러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돼서 훨씬 편하게 모니터를 볼 수 있습니다. 또 1시간에 한 번씩 5분 정도 서 있거나 가볍게 걸으면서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성인들의 경우에도 장시간 운전을 하면 10분 정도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잠시 쉴 것을 강조하는데 같은 이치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컴퓨터 보는 자세뿐 아니라 스마트폰도 문제입니다. 하교 후 집에 걸어갈 때, 집 거실의 소파에 누워서 밥을 먹을 때, 침대에 누워서 아이들은 다양한 자세로 스마트폰을 봅니다. 오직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에 몰입하다 보니 목을 앞으로 빼고 나쁜 자세로 집중합니다. 거북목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생활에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15초 6. 오늘은 자세가 인생을 바꿉니다. 두 가지 위험한 자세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크게 척추측만증과 거북목 증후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요즘 아이들의 자세가 너무 안 좋습니다. 이대로 우리 아이들을 방치하면 나중에 아이들의 건강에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5명 중 1명은 척추 질환으로 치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척추 질환이 있을 경우 삶의 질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이들이 바른 자세의 중요성을 인식해서 스스로 스트레칭하며 노력해야 합니다. 바른 자세에서 바른 마음이 나오고 바른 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